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 속 IT를 이야기 드리는 일상 IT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함께 노브랜드 버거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노브랜드 버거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에서 밀고 있는 핵심 사업 중에 하나죠. 노브랜드는 많이 보셨을 텐데 노브랜드 버거는 가신 분들도 있고 못 가보신 분들도 꽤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브랜드 버거가 언제 시작했냐면요, 2019년 8월 19일 홍대점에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노브랜드란 이름답게 굉장한 가성비로 유명을 한데요. 버거들의 가격을 보게 되면 꽤 저렴한 편입니다. 물론 이렇게 저렴한 이유가 소고기만 쓰는 게 아니라 소고기랑 돼지고기를 같이 혼합하게 되는 혼합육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들도 있죠. 관련해서는 매장들을 굉장히 많이 넓혀져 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IT 트렌드에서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시그니처 점을 하나 냈습니다. 역삼점에 위치했는데요. 역삼점에 가보게 되면은 100평이 넘는 규모의 바로 로봇들이 위치해져 있죠. 로봇이 직접 서빙을 할 수 있는 로봇, 서빙 로봇하고요. 그리고 빵을 구워줄 수 있는 로봇이 있다라고 해서 이건 기계 같습니다만 그 두 가지가 어떤 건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네, 역삼역 7번과 8번 출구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7번 출구 쪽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보시자마자 노브랜드 버거라는 이름이 보이고 꽤 큰 평수라고 짐작이 가죠. 거리를 1m 유지하는 간격도 잘 되어져 있고요. 맛있는 거리두기란 이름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갈 때에는 출입명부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QR코드 인증을 하셔야 되니까 이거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QR코드 인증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이마트의 색깔하고 아주 맞춘 색깔인 것 같습니다. 점포에서 보시다시피 픽업존에는 총 3대의 서빙 로봇들이 주어져 있어요. 그 로봇들이 아무래도 우리나라 회사 중국 회사겠죠? 이건 좀 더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보다시피 앞부분에 굉장히 예쁘게 웃고 있는 모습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표정이 시시각각 변하는 것도 특징이에요. 자, 이렇게 서빙 위에다가 물건을 올려놓게 되면은요, 햄버거를 놓게 되면은 한 대는 나오고 나머지 두 대가 줄줄이 줄을 서서 물건을 받으러 가게 됩니다. 이렇게 전광판에 깜빡깜빡거리기 때문에 가서 집어서 가면은 되는데, 하나 이제 이런 것들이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된다라면은 번호표만 보고 있다가 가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 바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가져가세요 라고 이야기해 줄 수도 있겠죠. 자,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이제 햄버거 빵이 만들어져서 나오는 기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까지 로봇이다 라고 하기엔 좀 그럴 것 같고요. 오른쪽 부분에서는 햄버거를 넣고 그럼 햄버거 빵이 하나씩 구워져서 레일을 타고 흐르는 모습으로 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빠르지는 않고요. 느린 이유가 있겠죠. 조리를 해야 되니까 이쪽에서 이제 빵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떠신가요?
노브랜드 버거. 매장도 매장이고 맛도 맛인데 꽤 괜찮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노브랜드는 앞으로도 가맹점을 점점 늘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대단한 성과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면 과연 노브랜드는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거를 얻으려고 하느냐? 첫 번째는 언택트 매장을 점점 키워나갈 수 있겠죠. 일단은 주문에 대한 언택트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갖다 주게 되는 배송에 대한, 여기서는 뭐 음식을 전달하는 거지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언택트가 어느 정도 이루어져 있어요. 자, 다음 스텝에서는 더 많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몇 가지 단점은 약간 보완했으면 하는 점은요. 일단은 반경이었었습니다. 예, 배송 로봇이 다니는 건 좋은데, 서빙 로봇이 다니는 건 좋은데, 서빙 로봇 존에서 잠깐 뒤틀어 갖고 나오는 거 지점까지 오는 거에 불과했어요. 사실 이 정도 수준의 로봇이라면은 예전에 배달의 민족의 로봇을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정해진 테이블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분명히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 이슈가 끝나게 되면 동선을 더 많이 짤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은요. 단순히 서빙 로봇 세대로다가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돌리는 거는 약간은 좀 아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다음번 매장에서는 식탁 배치를 다시 했을 경우에 얼마든지 혼자 서빙을 하면서 다닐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로 살짝 아쉬웠던 점은 아직까지도 계산대 키오스크 방식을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줄을 서야 되고 기다렸다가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는 일들이 좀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IT 노트에서 한번 언급했었던 거기는 한데 SSG페이도 워낙에 잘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왕이면은 그런 기능들, 쉽게 결제할 수 있는 기능들도 앱에 좀 탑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역삼점이 만들어졌을 때 저같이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뉴스 기사를 보다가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가볼 수 있겠지만은 알 수 있는 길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소셜 쪽 마케팅에 좀 힘을 싣는 게 어떨까? 하다못해 카카오에서 플러스 친구로 해서 쿠폰을 보내준다라든지 아니면 새롭게 점포를 오픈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여줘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점은 약간 아쉬웠습니다. 네, 역삼점에 있으니까 혹시 근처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식사하실 필요는 없으니까요. 테이크아웃 하시면서 한번 미래를 같이 한번 맛보시죠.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시면은요, 아시죠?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들 직접 가서 보고 경험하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